이 동작인데요. 설명을 해드리자면 박수 2번, 테이블 3번, 박수 1번, 컵을 잡고 내려놓습니다. 이게 첫 번째 동작이에요. 다시 한번요. 다시 한번이요. 이게 첫 번째 동작입니다. 두 번째는요. 박수 한번. 컵을 잡으시는데요. 이렇게 이 방향으로 밖으로 나가게 이렇게 박수, 컵 잡으시고요. 짝. 그 다음에 컵의 모서리 부분으로 테이블을 짝, 그다음에 주고 손바닥 컵. 다시 한번 하면요. 치고 치고 주고 짠 짠. 다시 한번 박수 잡고 치고 치고 주고 짠 짠. 연속 동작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이번 주 동안 아이들에게 연습을 좀 잘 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